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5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2장 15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우리 스크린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가능한 한 성경을 피시고 우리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15절 제가 읽겠습니다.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까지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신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놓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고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의 말하는 것을 기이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지키어 생각하니라. 목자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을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네, 우리 서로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옆 사람을 다시 한번 축복할 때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우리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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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오셨습니다. 네. 여러분, 한 가지 질문을 하지요. 여러분들은 어디서 태어나셨습니까? <laughs> 저는 어렸을 때 제가 어머니에게 어머니 저 어디서 태어났어요? 라고 물으면 어머니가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 다리 밑에서 주워왔어. 네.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심각해졌습니다. 다리 밑에 제 부모가 나를 버려서 나를 데려다가 키운 것이 아닌가 심각하게 고민한 적이 있었습니다. 나중에 어머니의 말씀이 농담인 줄 알았고 그 다리가 그 다리가 아닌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 흔치는 않지만 아이를 출산할 때 병원이 아닌 차 안이나 길거리에서 아이를 낳았다는 이야기를 종종 듣게 됩니다.
결코 그것이 좋은 경험은 아니지요. 좋다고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겠지요. 부모라면 누구나 자신의 사랑스러운 아이를 낳을 때 좀 더 편안하고 더 좋은 시설을 갖춘 곳에서 낳고 싶은 마음이 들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축하하려고 하는 아기 예수님은 마구간에 태어나셨습니다. 여러분, 마구간 낭만적이십니까? 여러분, 마구간에서 태어나고 싶으십니까? <laughs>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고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당시 베들레헴은 호적하러 온 사람들로 차고 넘쳤고 여관은 이미 가득 찼습니다. 나사렛이란 동네에서 먼 여행길을 온 요셉과 만삭이 된 마리아는 당황할 수밖에 없었어요. 당장 해산해야 할 정도로 급한 상황에서 누울 수 있는 방이 없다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운 충격이었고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당장 해산할 여인을 위해 방 하나 양보해 줄 수 없는 현실과 사람들의 인정 없는 모습에 큰 상처가 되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예수님이 <laughs> 미국에 태어났더라면 아마 마구간에 태어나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거예요. 우리 미국 사람들은 친절하세요. 그래서 누가 어려움을 당하면 자기 집에 데려가서 도와줍니다. 제가 캘리포니아에 유학 갔을 때 차를 타고 가다가 차가 바퀴가 펑크가 났습니다. 차 바퀴를 갈 줄도 모르고 체인지 할 줄도 모르고 어떻게 할지도 모르는데 지나가는 미국 분이 차를 세우고는 자기 집에 가서 연장을 가져다가 툴을 가져다가 제 바퀴를 갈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런 보상도 바라지 않고 저에게 격려해 주었습니다. 아마 예수님이 미국에 오셨더라면 마구간에 태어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금 요셉과 마리아가 처한 현실은 너무나도 비참하고 너무나도 인정이 없는 그러한 상황 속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신히 비를 피할 수 있고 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동물의 우리를 출산 장소로 삼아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남편 요셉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남편 입장에서 자기 아내가 마구간에 아이를 출산한다고 생각할 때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그리고 나는 참 무능한 남편이야 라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또한 마리아의 입장, 아내인 마리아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남편을 바라보면서 평생 섭섭하고 원망스러운 상황일 수 있어요. 한국에서는요, 뭐 여기서 미국에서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임신과 출산 과정에서 남편이 잘 해주지 못하면 평생 원망하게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여인에게 있어서 임신과 출산은 인생의 큰 사건입니다. 아마도 요셉이 돈이 많았더라면, 부자였더라면 좀 돈을 많이 주고 여관 주인과 거래를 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돈을 많이 주었다면 어쩌면 여관 주인은 자기 방을 빌려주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매우 가난했어요. 요셉과 마리아가 가난했다는 증거가 있습니까? 있지요. 보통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이를 낳고 나면 희생제사를 통해 정결 예식을 하게 되는데, 가난한 사람들은 값이 비싼 어린 양을 제물로 드리지 못했어요. 그래서 값이 싼 비둘기를 드렸거든요. 오늘 누가복음 2장 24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비둘기 한 쌍이나 혹 어린 반구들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요셉은 어린 양을 드릴 수 없을 만큼 경제력이 없는 남자였습니다. 가난한 집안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 얼마나 남편으로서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특히 마리아의 마음은 너무나도 복잡하고 알 수 없는 감정들로 가득 채워졌을 것입니다. 천사의 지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을 임신하고 출산해야 될 엄청난 사명을 받았어요. 그래서 마리아는 나름대로 귀한 아들을 좀 더 좋은 곳에서 낳고 싶은 생각이 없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을 짐승이 사는 곳에서 낳는다고 생각할 때 여인으로서 얼마나 비참하게 느꼈을까요? 더구나 신앙적으로는 아마 용납하기 어려웠을 거예요. 죄책감이 들었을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을 이렇게 누추한 곳에 낳아야 하다니. 그러면서 마음속에 의심하는 마음도 생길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정말 내가 잉태한 아이가 하나님의 아들이 맞을까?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셔서 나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말씀하셨고 성령으로 아들을 잉태케 하신 능력의 하나님이신데 그런 하나님이 왕궁과 같은 곳에서 하나님의 아들을 태어나게 안 하시고 냄새나는 마구간에서 아이를 낳을 수밖에 없게 하시다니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너무나도 그 갭이 크지 않습니까? 천사를 보았고 성령으로 잉태된 것은 너무나도 신비롭고 너무나도 대단한 것인데 지금 현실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마구간에서 낳아야 한다는 그 현실이 마리아의 마음속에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고 많은 감정을 느끼게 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러한 비참하고 고통스러운 상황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우리가 하고 있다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일을 우리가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상황은 좀처럼 나아지지 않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돈이 있으면 쉽게 해결할 수 있는데 돈이 없어서 비굴해져야 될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나에게 돈을 주시지 않고 그냥 가난한 상태로 그저 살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조금만 이해하고 조금만 도와주면 좋겠는데 비정하고 무정한 모습으로 대할 때 우리는 스스로 열등감에 빠지고 좌절감에 빠지지 않겠습니까? 의심과 원망, 열등감과 외로움이 이 마리아의 마음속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요셉과 마리아는 마구간에서 아이를 낳아야 하는 비참한 상황을 어떻게 극복했을까요? 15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15절 말씀. 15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까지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마구간을 왕궁으로 바꿔주지 않으셨습니다. 누군가가 그 아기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발견하고 그 아이와 엄마를 호텔로 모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른 방법으로 요셉과 마리아를 위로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것은 전혀 예상치 못했던 목자들의 방문을 통해서 성탄의 위로와 소망을 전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환경은 변화시키지 않았는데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와 소망이 메시지로 마리아의 마음속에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베들레헴이 그들의 고향이었지만 어쩌면 한 번도 와보지 않은 낯선 땅과 같습니다. 호적하기 위해서 한 번 왔던 땅입니다. 그들은 주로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성장했고 자라서 결혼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베들레헴에는 아는 친구나 가까운 친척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베들레헴에 먼저 와서 그들을 기다리고 계시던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그 뜻대로 실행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셨어요. 마구간의 비참함을 행복으로 바꾸시는 서프라이즈 하나님이시에요.
마치 나의 생일날이 됐는데 가족들이 내 생일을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요. 집에 들어가 보니 집은 다 불이 꺼져 있어요. 생일을 맞이한 내가 우울한 마음으로 현관문을 여는 순간 폭죽이 터지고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한다는 큰 소리와 함께 축하송을 불러줄 때 아무도 나의 생일을 기억해 주지 않아서 섭섭했던 마음이 한순간에 날아가는 것과 같이 바로 하나님의 birthday party는 서프라이즈였어요. 한 아이가 태어나면 얼마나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축하해주고 기뻐해줍니까? 그러나 요셉과 마리아의 상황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 외에는 아이의 탄생을 축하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부모도 안 계셨고요. 친척들도 없었습니다. 그저 구경하러 온 사람들 뿐이었죠. 그들은 마구간에서 낯설고 외롭고 서럽고 당황스러운 여러 가지 감정들 인해 아이의 탄생의 기쁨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전혀 알지 못한 목자들의 예상치 못한 방문과 함께 가져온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메시지는 마음고생이 심했던 요셉과 마리아의 마음을 회복시키고도 남을 만한 위로의 메시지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성탄의 메시지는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고통과 아픔과 슬픔과 괴로움을 다 극복하고도 남을 위로의 말씀, 소망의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환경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베들레헴 목자들이 가져왔던 성탄의 메시지는 무엇이었나요? 사람들이 이 땅에서 겪는 고통과 아픔과 슬픔과 절망을 다 극복할 수 있을 만한 큰 기쁨의 소식이라고 했습니다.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은 작은 고을 베들레헴의 기쁨 정도가 아니라 하늘과 땅의 큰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전 우주적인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온 세상이 그토록 기다리던 구원의 기쁜 소식이라는 것이에요. 요셉과 마리아의 시각으로는 그저 냄새나고 초라한 마구간이 전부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목자들이 본 것은 경이롭고 어마어마한 것이었어요. 목자들이 들은 것은 이제까지 들은 것 중에 가장 복되고 아름다운 소식이었다는 것입니다.
어두운 하늘에 갑자기 빛이 비치고 천사가 나타나서 놀라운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누가복음 2장 10절로 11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어떤 메시지가 마리아와 요셉에게 전달되고 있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마리아는 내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잉태한 게 맞나? 천사가 말씀하셨는데 왜 출산을 마구간에서 해야 되나? 예상치 못한 상황에 당황하고 있으면서 마음 가운데 이해할 수 없는 이 상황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 가운데 목자들을 통하여 네가 잉태한 아이는 온 세상을 구원할 구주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갑자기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나타나서 아름답고 웅장한 목소리로 찬양을 합니다. 불 꺼진 집에 우울한 마음으로 들어갔던 생일 맞이한 한 사람이 갑자기 불이 켜지면서 Happy Birthday 노래를 부르는 것 같이 천군 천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축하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마구간에 태어난 것이 결코 상처가 되지 않아요. 마구간에 태어난 것이 결코 불행이 아닌 것을 축하해주는 찬양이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찬송가 125장 1절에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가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할렐루야. 성탄을 맞이하여 하늘에서 울려 퍼지는 그 기쁨의 찬양이 오늘 우울하고 슬프고 고통받는 여러분에게 큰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주시는 성탄의 메시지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성탄의 메시지를 받았을 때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아야 합니다. 따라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담아야 한다. 마음에서부터 흘러버릴 수 있고 마음에 담을 수 있어요. 마구간에 임신한 여인이 아이를 출산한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구경거리가 생겼다고 모여들었어요. 그 사람들 중에는 요셉과 마리아를 불쌍히 여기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이고요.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죠? 세상살이가 다 그렇죠. 예. 마구간에 태어난 것을 보면서 아유, 아유, 젊은 처자가, 젊은 여인이 저렇게 마구간에 태어나다니, 아이고, 내 방이라도 비워줄 걸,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아니 무슨 죄를 많이 지었길래, 예? 태어날 데가 없어갖고 마구간에서 태어나나 하면서 비아냥거리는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의 말이 마리아의 귀에 들렸을 때 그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그런데 목자들이 방문하여 그들이 보고 들은 천사들의 합창과 하나님 말씀을 간증하자 두 가지 반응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는 모여든 사람의 반응이고 다른 하나는 마리아의 반응이었어요. 먼저 구경으로 온 사람들은 목자들이 하는 말을 보고 기이 여겼다고 말하고 있어요. 오늘 18절 말씀 보니까 듣는 자가 다 목자의 한 말을 기이 여기되. 기이 여기다는 말은 놀라다, 감탄하다는 말이에요. 목자들이 말한 신비롭고 초자연적인 현상을 들은 그들은 너무나도 놀랐습니다. 그들은 또한 감탄했어요. 야, 이 마구간에 태어난 이 아이가 메시아구나. 천사가 그것을 증거해주고 있구나 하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느끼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러나 이러한 신비롭고 초자연적인 현상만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깊고 넓은 그 섭리와 그 비전을 온전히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19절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가 이 성탄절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지키어 생각하니라. 마리아는 이 모든 말, 즉 목자들이 전해준 모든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약속을 마음에 두고 지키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지키다고 하는 이 쉬네테네이라는 단어는 보존하다, 기억하다, 붙잡다는 거예요. 잠시 내 마음에 들어갔다가 사라지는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을 내 안에서 붙잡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 속에 거할 수 있도록 지켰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리아가 마음속에 보존하고 붙잡은 이 말씀이 마리아의 마음속에 어떤 역사를 이루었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외롭고 불안하고 열등감과 자존심 상함과 여러 가지 많은 감정들, 여인으로서 수치스러움과 부끄러움, 이런 모든 감정들을 바로 이 말씀이 다 쫓아내 주셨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리아가 경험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붙잡는 믿음의 행위를 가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람은 마음에 무엇을 두느냐에 따라 인생의 행복이 결정되는 거예요. 제가 인터넷에서 발견한 글 하나가 있습니다. 마음에 무엇을 담겠습니까? 라는 말인데요. 병에 물을 담으면 물병, 꽃을 담으면 꽃병, 꿀을 담으면 꿀병이 됩니다. 통에 물을 담으면 물통, 오줌을 담으면 오줌통, 쓰레기를 담으면 쓰레기통이 됩니다. 우리 사람의 마음도 이것들과 똑같아서 그 안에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 좋은 대접을 받을 수도 있고 못된 대접을 받아 천덕꾸리가 될 수 있습니다. 즉 우리 마음속에 담겨 있는 것들이 무엇이냐에 따라 사람 대접을 받느냐 못 받느냐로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불만, 시기, 불평등, 좋지 않은 것들을 가득 마음에 담아두면 욕심쟁이, 심술꾸러기가 되는 것이고, 감사, 사랑, 겸손, 좋은 것들을 담아두면 남들부터 대접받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담느냐는 것은 어느 누구의 책임도 아니고 오직 자기 자신이라는 것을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비록 사람들이 나에게 듣기 싫은 말, 상처되는 말을 했어도 내 마음에 두지 않으면 상처가 되지 않습니다. 아픔이 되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위로의 말씀, 소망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고 지키겠다고 결심하면 우리 마음에 있던 상처와 아픔도 다 사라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리아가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붙잡았을 뿐 아니라 한 가지 더 한 것이 있어요. 다시 한번 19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지키어 생각하니라. 이미 마음속에 있는 말씀을 생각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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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했다는 말입니다. 생각하다는 단어는 쉼발루사라는 말인데 마음에 되새기며 깊이 생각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English Bible version을 제가 한 10개를 봤는데 거기에 이 말씀을 meditate, 묵상하다는 말로 번역하고 깊이 생각하다 하는 ponder라는 단어로 대부분 해석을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한 번에 다 이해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의 섭리는 오묘하고 신비로워서 우리가 한 번 듣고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그 말씀을 생각하고 생각하면 그 말씀으로부터 놀라운 지혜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편 1절로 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복 있는 사람은 누구냐? 복 있는 사람은 누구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주야로 묵상한 자들아. 똑같은 말씀이지만 또 묵상하고 또 묵상하고 또 묵상하면 거기에서 지혜가 나오고 삶의 principle이 나오는 줄 믿습니다. 네. 마음에 심겨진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다 보면 내 삶이 풍요로워져요. 내 삶이 형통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편 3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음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여러분, 다윗은요, 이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읽고 묵상하면서 그 말씀의 맛이 얼마나 귀중한지 잠자다가도 일어나면은 물 한 잔 먹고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 이 말씀이 내 삶의 도움이십니다. 이 말씀이 나의 능력이십니다라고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시편 63편 6절 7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밤중에 주를 묵상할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거이 부르리이다. 마리아는 하나님이 주신 아들을 어떻게 하면 잘 양육할 수 있을까 고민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이에요. 마리아의 지식과 경험으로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뜻대로 양육할 수 없었음을 잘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주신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묵상하였어요. 그러나 마리아도 한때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두지 못한 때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성전에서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12살 된 예수님께서 어머니 마리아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누가복음 2장 49절에 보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마리아는 깨달았어요. 내 마음에 말씀이 사라졌구나. 내가 말씀을 두고 살아야 되는데 내가 세상의 소리, 세상의 사상, 세상의 철학을 따라 살다가 내 아들 예수를 잃어버렸구나. 그래서 누가복음 2장 51절에 똑같은 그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2장 51절 시작. 예수께서 한 가지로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모친은 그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둘 때 우리는 예수님 잃어버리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을 우리 마음에 둘 때 우리는 세상의 모든 소리를 다 물리칠 수 있어요. 마귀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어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무엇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이 성탄절 크리스마스 시즌에 여러분 마음은 무엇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이번 성탄절에 주는 메시지는 구원자 예수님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두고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묵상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삶의 환경은 마구간일 수 있지만 그 마음은 천국이 될 것입니다. 천사들의 찬양과 같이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평화를 경험하는 기쁨이 넘치는 삶을 하나님이 보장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목자들처럼 마구간에 있는 요셉과 마리아에게 성탄의 메시지를 통해 위로와 소망을 주었듯이 우리 주변에 성탄절에 오히려 마음이 외롭고 쓸쓸하고 가족이 없어서 고통받는 사람들을 향하여 목자들과 같이 하나님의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시는 저 여러분 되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여러분 마음속에 채워야 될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인가? 여러분들이 마음에 두어야 될 하나님의 약속과 비전의 말씀은 무엇인가 생각하시면서 또 내가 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또 내가 섬겨야 될 것은 무엇인가 생각하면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귀한 메시지, 이 메시지를 우리의 마음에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세상